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아라몰라 아라입니다. 제가 최근에 친해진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랑 오늘 펫페어를 갈 거예요. 가서 옷이랑 간식을 잔뜩 사올 예정입니다. 그 친구를 태우러 가볼게요. 같이 가볼까요? <laughs> 새로 사귄 친구입니다. 몇 개월 됐죠?
5개월 됐어.
5개월 됐는데 저랑 정신연령은 비슷하답니다.
와.
<laughs> 엄청 넓다. 저번보다 더 큰 것 같은데요?
훨씬 크다.
완전 차리지? 아. <laughs>
당황스러운데?
확실히 인싼 것 같은데. 빵 없는 먹자.
이건 언제 하는 거예요?
11시에 여기서 출연하셨어요.
네, 10,000원 결제 도와드릴게요.
11시에?
네. 와, 저번보다 훨씬 큰데요?
질문처럼 강아지도 고유의 정보가 코 안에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요거를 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완료가 되는 거고요.
귀엽다.
이게 이제 망토의 코 주름이에요.
우와.
그래서 이게 지금 15장 정도 찍혔는데 이 정보를 가지고 이제 혹시라도 아기가 유실돼서 보호센터나 이런 데
항공원료를 사용했습니다.
맛있어?
호박도 먹는
너무 좋아하는데요? 망토!
왜요? 입에 다 묻었어.
<laughs> 여기 다 묻었어요.
사람이 먹어도 되겠는데? 세풀인가요?
먹었어? 다 먹은 거야, 망토야.
어허.
가라, 깡손. 오! 와, 축하, 축하. 감사합니다.
너무 시원하죠?
네.
저희 이거 오늘 초특가로 나왔어요. 오늘 담아 가셔야 돼요. <laughs> 만져보세요.
사살 입혀올게요. 이게 추억이 붙이는 거라서. 이 상태라서 이게 이렇게.
너무 귀엽다.
네, 맞죠. <laughs>
저희 이제 하네스.
아. 누가 또 옷 사고 있니? <laughs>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나 이것도 귀여워.
어때, 망토야?
이거
망토!
이게 이거 보세요.
오, 한 번에 뽑을 수 있구나. 망토 탈출해. 진짜 탈출하는데.
못 잡았다.
<laughs>
H7.
감사합니다.
이거는 이쪽 부스 번호 가시면은 사용 가능하세요.
네.
많이 받았다. 8, 9, 10번. 자, 20초 받습니다. 4, 5, 6, 7.
저 사람들 진짜 잘 만든다.
내가 하면은 쫄라.
입니다. 아이스 아메리카노 2잔 주세요.
10,000원이요. 영수증 가세요.
네.
하나 두 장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누구 거야? 이거 망토 거야? 이거 누구 거야? 이거 누구 거야? 내 거야.
네, 다 먹었더라고요.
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00원짜리 있으십니까? 없습니까?
찾아볼게요.
당근껌 한 박스. 하, 재밌어. <laughs> 네.
장난감 중에 이거 말고 플라스틱으로 된.
네, 딱딱한 거 돌리는 거. 우리 애도 사주고 싶은데 우리 애는 진짜 땅을 파서.
아, 진짜 감자를 캐는 거. 이거 두 개 사야겠다.
너무 귀엽잖아요. 기분 안 좋을 때마다
납작해지는 거 아니에요? 약간 이 오른쪽 거가.
확실히 근데 망토는 좀 색깔 있는 게 이쁠 것 같아요. 약간 노란색이나 이런 거. 응.
귀엽다. 다 묻히고 먹고 있다. 맞아. 아, 진짜 멋있다.
이 와이어인데 굉장히 튼튼하게 돼 있어서 커요. 이렇게 씌우시면.
고양이도 어떻게 쓴대? 고양이 와.
아, 다는 아닌데 쓰는 애들도 있어요.
아, 너무 특이하다.
네, 튼튼하게.
강아지 카스테라 쿠키 구매 한번 해보세요. 밀가루 없는 강아지 빵입니다. 직접 농사지어서 만드는 강아지 카스테라예요.
요거는 2개 들어있어서 5,500원, 요건 3개 들어있어서 3,500원.
5,500원. 3호. 야, 미안해. 지나갈게. <laughs>
이거 뼈까지 다 먹는 거야.
맞아요. 점점 나오고 있어요.
그거 있을 거예요. 그 끈이라 해야 되나? 사료, 간식, 영양제 모두 다 체험 가능하세요.
아, 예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일어나겠습니다. 네. 아이, 예뻐. 아이, 예뻐.
그리고
아이, 예뻐. 아이, 예뻐.
이렇게 드릴게요.
아이, 예뻐.
죄송해요. 사람 거예요, 고객님. 보라색이.
와, 아이.
처음부터 저렇게 먹는 거예요. 이빨 쪽 유도해주면 와작와작.
저렇게 먹는 거래요.
그러면
맛있나 봐.
소리가 어정쩡한 소리가 나요.
어.
왜냐, 예, 칭찬 훈련할 때 그런 게 좋고요.
지금 먹으러 왔다.
요거는 양고기 울 때인데 쫄깃쫄깃한 거예요. 이거는. 야, 자, 이거 봐봐. 이거 봐봐.
너도 먹을 거야?
요것도 제가 줘도 되죠?
미간 봐, 진실의 미간.
자, 먹어봐.
요 가격은 드릴 거예요.
엄마 방금 소고기 냄새 나는 거 먹었는데 나무 먹겠습니까? 제가 따라갈게요. 아, 괜찮다.
네, 이제 조금 큰 사이즈랑.
부드럽다. 아, 금액 보고 깜짝 놀랐어요.
아.
저희 재구매율이 100%예요.
아, 개쩐다, 이거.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요 태극기. 저 완전 국내. 안에 쓰고 계세요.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너무
망토 병원도 가야 된다.
언제요?
5시 반이요.
문 닫겠습니다. 이만큼이나 샀어요. 뭘 샀는지 한번 같이 볼게요. 그 10,000원짜리 행운권으로 뽑은 30,000원 상당의 못난이 당근권, 그리고 사료 샘플, 오리 갈비껌 주고 샀어요. 그리고 이 진짜 깔끔하게 만들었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샘플을 진짜 많이 줘요. 그래서 모짜랑 체다가 생각이 나서 이렇게 받아왔어요. 그리고 저희 태풍이 목줄을 샀어요. 이 좀 이렇게 많이 샀어요. 제가 이 중에서 제일 추천하는 템은 이거 집에 개나 고양이 키우는, 아니 혼자 스스로 잘 자라고 있는 사람들 집에도 꼭 필요한 거예요. 제가 이날 모자를 쓰고 갔거든요. 모자를 쓰고 있으면 이제 벗으면 냄새가 나잖아요. 이렇게 칙칙 뿌려줬는데 진짜 머리 정수리 냄새 아무것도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망토랑 같이 샀어요. 냉장고에 김치 냄새도 칙칙 뿌리면 김치 냄새도 안 나고, 저희 집에 거북이가 살고 있거든요. 거북이 물 냄새도 칙칙 뿌리면 안 나고, 그냥 이거는 진짜 꼭 한번 사서 써보세요. 진짜 말도 안 되게 냄새가 안 나요. 이거를 진짜 판매하는 걸 보면 안 살 수가 없어요. 막 물을 이렇게 뿌리면 그 물이 젤리로 탁 변해버려서 절대 흐르지도 않고, 이 테두리에도 막 흘러도 바로 흡수해버리고, 와 진짜 이거 진짜 최고더라고요. 이번엔 샘플만 받아왔는데 순자가 강아지 냄새가 진짜 많이 나는데 이걸로 씻으면 일주일 정도는 강아지 냄새가 안 나요. 이거 진짜 꼭 써보세요.
사실 간식은 기호도에 따라서 구매하는 거라 가지고 저희 까망이는 크고 오래 씹을 수 있는 간식을 사주고 있고요. 그리고 우리 태풍이는 뭐 아무거나 잘 먹어서 아무거나 잘 먹이고 있어요. 그리고 순자는 일단 야채를 안 먹어서 고기 간식을 좋아해요. 이렇게 펫페어 다녀온 이야기는 여기서 끝입니다. 안녕.